반갑습니다. 오늘은 빙판길 2에서 파밍을 할 거고요. 빙판길 2에서 이제 주니어 예티하고 헥터 사냥하면서 귀행하고 장공 파밍을 해볼게요. 네, 아마 4시간 할 것 같아요. 4시간 정도? 아니면은 4시간 이상도 할 수 있고. 일단은 엘라스를 가야 되잖아. 나 그 마법의 씨앗이 있나? 지금 이거 배가 떠나버려가지고 프레로 간 다음에 엘라스로 가는, 그 오르비스로 가는, 그렇게 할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메렌 왜 이렇게 망게임이냐고요? 어허, 갓겜 수호단 몰려옵니다. 자제해주세요, 그런 경솔한 발언들은. 어? 아니 근데 솔직히 게임은 좋아. 뭐 이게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메이플이 못 만든 게임이다? 그건 아닌 것 같아. 뭐 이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메이플이 전혀 이제 못 만든 게임은 아니란 말이지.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메렌의 문화, 이게 약간 조금 진입장벽이 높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붕어요? 붕어 퀘스트 안 깼어. 이게 또 진짜 그냥 큰 고질병인데 제 뭔가 막상 하려고 하니까 존나 귀찮아서. 오늘 그러면은 파밍 다 한 다음에 안 졸리면은 붕어 퀘스트나 밀까요? 예. 근데 뭐 난파선 자리를 사야 된다며, 그거 하려면. 근데 나 돈이 없어 수중에. <laughs> 이제 그것도 이제 새벽 시간 되면 어떻게 되겠지? 좀 싸질 거 아니야. 아, 난파선 사냥하는 사람한테 그냥 30만원 주면 돼요? 아니 내가 직접 잡는 거보다 그냥 업자를 고용하는 게 빠르구나. 파티원이 잡는 것도 그거예요? 다 포함돼요? 갓겜이네? 역시 갓겜이야. 왕영둥 사고나 아침까지 자리 태워보다요. 여전히 사냥에 빡세긴 해. 160은 돼야 되는데 아, 도저히 찍을 엄두가 안 난다. 차라리 사냥으로 레벨업을 하는 것보다 약간 파밍으로 레벨업 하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인 것 같아. 장난은 사냥으로 레벨업 하게 되면 너무 지루할 것 같아. 그러니까 고렙 사냥터 파밍을 하면서 레벨업을 하는 게 훨씬 더 레벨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단 엘라스로 가겠습니다. 마법석 활성화석이 굉장히 없네 이제. <laughs> 얼마 없네 이거. 뭐 이거 다 썼어 나? 걸어가자. 가난한 용기사는 파밍 사냥터 걸어가야지. 약간 큰 둥도 좀 비싸지 않아요 근데? 원래 큰 둥에서 뭐가 나왔지? 막 기억이 안 나냐. 근데 큰 둥 가려면 지금보다 더 세야 될 텐데 아마. 아론모 끼고 무기 좀만 더 높은 걸로 바꿔주면은. 아 근데 거기도 근데 포션이 너무 많이 들어. 돈 모으고 사냥터를 가는 게 맞다. 돈을 다시 모아서 큰둥에 샤프 30 남는다고?
뭔가 갑자기 현실성 없어졌어. <laughs> 내 거 아니네? <laughs> 갑자기 현실성이 팍 떨어졌네. 난 안 믿어. <laughs> 나온다고? 우석이르나? 어? 거짓말 치지 마. 오늘 파밍할 저도가 빙판 조심 이제 2인데 여기서 이제 뭐 저번에 했던 거랑 아마 비슷하게 진행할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미끄러지면 됩니다. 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미끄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젠을 신지 않고 계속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라이딩 타는 게 아니라
미끄러지고 있어.
라이딩은 이 올라갈 때만 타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바퀴 돌면서 여기서는 이제 망민 60% 헥터한테, 망토 민첩 60%, 귀걸이 체력 60%, 그 다음에 예티안 주니어 예티한테 장공 60%, 귀행 60% 이렇게 나옵니다. 잡템은 그냥 장비템 마시는 건 없고, 그리고 변신 주니어 예티한테 아마 귀걸이 지령 60%지 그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되면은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가 이제 저렙 용기사들이 파밍하기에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벌칙이냐고요? 아니요, 그냥 하는 거예요. 예, 벌칙이 어딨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 뭐 여기는 그렇게 하기 싫은 티가 팍팍 났나요? <laughs> 들켰나? 하기 싫은 거 좀 티났어? 여기 이제 기행하고 장공하고 이제 망민하고 이런 주문서들이 떠가지고 그런 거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주문서 파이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헥터 꼬리로 약간의 저점 방어랄까? 전민 10% 이제 try도 할 수 있어가지고. 흠 <laughs> 흐흠 흐흠 흐흠. 도망간다나? 복귀했으면은 충성 고객으로 만들어야지. 어? 아니 잡템 2개 먹었는데, 아니 어? 복귀했으면은 어? 충성 고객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안 주면은 얘는 떠나겠구나 이런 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학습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어? 유즈맵이라 그딴 거 없다고요? 몸 어떠냐고요? 기합으로 버텨가지고 이제 괜찮아. 몸 괜찮아요. 몸 이제 건강합니다. 운동만 좀 조심하래. 근데 많이 뭐 이게 못 먹어서 얼굴 살은 좀 빠졌어. 얼굴 살은 좀 빠졌습니다. 이게 몸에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그 수술 때 좀 못 먹고 뭐 하나 먹으면 이제 또 바로 쏟아내고 토하고 그래가지고 얼굴 살은 좀 빠졌어. 건강해졌어. 간만에 턱선이 좀 보였다. 원래 한동안 좀 턱선이 안 보였거든. 아, 소개팅 각 잡으면 된다고요? 아, 뭐 소개팅이야. 소개팅 하면 또 이제 방송할 시간 없으니까 안 돼요. 예. 방송해야지. 연애할 시간에. 어? 언제 뜨냐? 어? 왜 안 떠? 오오, 떴다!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떴어? 떴어? 뭐야? 뭐가 뜬 거야?
기장식 체력 씨발! 계속 이런 식으로 나 쌀다팜 해버린다? 아, 기장식 체력은 아니잖아요. 아니 사실 혈이 뚫린 걸 수도? 귀걸이 행운 좀 주십시오. 아니 뭐, 아니 많은 거 바랍니까? 하나 달래잖아. 어려운 거냐고. 응? 좋은 거 하나 달라고. 건강 좋은 거, 몸에 좋은 거 보양식으로 하나 주세요. 아, 왜 도적 새끼들은 왜 한 번씩 한 대씩 치고 가는 거야? 왜, 씨발 왜? 아니 도적들은 왜 그러는 거야? 어? 아니 이해가 안 돼서 그래. 그냥 지나가면 되잖아. 아니 사냥하는 게 씨발 뻔히 보이는데 왜 치고 가는 거야? 내가 네 길 가다가 죽방 한 대 치면 기분 좋아? 왜 치는 거야? 아니 그러다가 괜시리 시비 걸리면 지만 손해 아니냐고. 도적이니까 그렇다고? 아니 아니 그냥 도적이 도적질하는 게 당연한 게 어딨어. 그럼 내가 저 새끼 다고 씨발 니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 합법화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에? 내가 저 새끼한테 패드립을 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 그게 어? <laughs> 존나 무적이네. 자네는 도적이지 않은가. 존나 <laughs> 존나 무적이네. 그 첫 방은 그래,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마지막에 그 포탈 입장하기 전에 왜 한 번 더 누르는 건데? 그냥 시비를 거는 거잖아. 어? 이거는 나한테 욕해주세요. 어? 나 지금 배설할 걸 필요해요. 나한테 욕해주세요. 아, 그냥 럭키 드랍으로 주문서나 템 훔쳐갈 때 이제 그런 뽕맛을 느끼려고 그래서 도적을 하는 거라고? 독거 새끼들이 그런 믿음이 있다고? 아, 내가 이 한 마리 쳐가지고 뭐가 뜰 거라는 그런 기대, 미개한 기대감이 있는 거야? 아, 진짜 존나 미개하다. 약간 그거 같아. 그냥 중국인 <laughs> 그거 알아요? 그 중국 그 결혼 문화 중에 신부가 입장해야 되는 문을 신부보다 빨리 입장하면은 그 신부가 가져가려는 복을 가로채는 미신이 있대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존나 나이 먹은 할머니들이 결혼식에서 그러니까 문이 열릴 때 신부보다 먼저 입장하려고 하는 거 씨발 그거 보는 것 같아. 진짜 농담 아니라. 존나 미개해요 그냥 진짜로. 그 비행기 탈 때 사고 나지 말라고 비행기 엔진에 동전 뿌리는 새끼들 같아. 진짜 농담 아니라. 왜 그러는 거야? 너무 중국인 같아 그냥 마인드가. <laughs> 모든 도적이 그렇다고요? <laughs> 도적들 왜 이렇게 음침하냐 진짜. 아닌 도적을 본 적이 없다고?
아니 황족도 황족 나름이지 씨발 이거 어? 황족 도적 이 씹새끼들 그냥 싹 다 단두대에 올라가가지고 그냥 씨발 어? 아니 고렙에 풀템 맞춘 도적이나 어? 황족 취급 받는 거지. 나머지는 그냥 독고 새끼들이라고. 씨발 황족이면 씨발 황족답게 노블리스 오블리제 실천하라고 그러면 어? 왜 씨발 철룡인같이 행동하고 왜 존중받길 바라는 거야 어? 아니 존나 철룡인처럼 행동한 다음에 자기가 존중받길 원한다니까? 아니 메렌 하니까 화가 많아진 게 아니에요. 저런 행동을 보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방금까지 평화로웠다니까? 빅뱅 리턴즈 할 땐 아무렇지 않았다고요? 거기는 왜 아무렇지 않냐? 이런 마찰을 일으킬 사람조차 없는 거야. 아니 인구 밀도가 낮잖아 거기는. 야, 아니 인구 밀도가 씨발 그 뭐 사람 마주칠 일이 없으니까 어? 주문서가 떴는데! 주문서가 떴는데! 아!
語れない眠れない。
이런 것만 줘요. 아니 석궁 10% 씨. 아니 너무 하잖아요. 아니 27만원, 25만원짜리 기장식 행운 장갑 공격력 60% 이런 거 놔두고 와 그냥 진짜 사실 10% 보자마자 석궁 10%라는 거 알고 있었거든? 알고 있었는데 그냥 현실을 부정했어. 한 4시간 정도 파밍을 했거든요? 뭐 예티 가죽은 주니어 예티 가죽은 중간에 한번 팔았고 4시간 정도 하니까 헥터 꼬리는 대략 이제 1600개 정도 쌓였고, 뭐 이거를 이제 뭐 팔고 싶은 사람은 팔고 뭐 아니면은 찰리 중사한테 바꿔 먹으면은 바꿔 먹으면 될 것 같고요. 뭐 중간중간 미스릴이나 밍크 뭐 이런 것도 뭐 행크 이런 것도 나와서 기타템이 굉장히 맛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사냥터는. 그다음에 주문서 드랍도 저는 좀 아쉽게 먹긴 했는데 전체적인 그냥 주문서 드랍률이 좋아서 확실히 좀 잘 뜨는 느낌? 그냥 다른 곳에 비해 주문서 같은 것도 뭐 잡템은 뭐 어딜 가나 뭐 잡템이니까 예, 뭐 템은 뭐 그냥 평소처럼 뜨는 것 같아요. 뭐 한 시간에 두세 개 정도? 빨리 자면은 더 많이 뜰 수도 있고요. 지형은 뭐 저는 지금 일부러 아이젠을 안 신었는데 미끄러지는 거를 그러니까 파밍하는 게 더 쉬워서 뭐 그래서 딱히 피로도 같은 것도 없는 것 같아요. 파밍 피로도. 그리고 자리 여유도는 그냥 진짜 널널합니다. 언제든지 와서 뭐 경쟁자 없이 사냥할 수 있을 것 같고, 기장식 행운 60%가 계속 비싼 가격을 유지하는 한 와서 파밍해도 될 것 같아요. 용기사 같은 경우에는 100레벨 초반에 와서 파밍, 아니 그냥 포람 스래셔만 찍은 용기사라면 와서 파밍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변신 예티한테도 기장식 60%라든지 뭐 다른 잡템이 맛있는 게 뜨긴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노려봐도 될 것 같고, 순매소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그 순매소를 아까 말했듯이 다른 기타 팀들이 좀 채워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매력적인 파밍 사냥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A1이나 다른 곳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 추천합니다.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스킬 좀 바꿔주자고. 아, 샤프 먹으러 가라고 말한 지 14일이나 지났어요? 나한테? 훈수된 지가? 그렇게 오래됐어요? 내가 그렇게 말을 안 들었어? 이거 샘플이 선행퀘라고 알고 있는데 이거를 해야 된다는디? 샘플 은근 잘 나온다고? 난 어릴 때부터 이 몬스터가 존나 그냥 계열받더라 그냥. 나는 그냥 왜 이 몬스터가 존나 짜증나지? 아, 이 새우 이 몬스터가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 표정하고 그 제스처하고 저게. 새우 맛있다고? 바퀴벌레도 새우랑 똑같은 맛이 난대요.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새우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 난 새우를 안 먹어서. 새우 달달하고 오동통통하고 최고라고? 곧 있으면은 대하철 아닌가? 9월부터 11월까지 대하철이잖아. 근데 새우는 너무 비싸. 해양 바퀴벌레 주제. 쌍붕어 나오면 쌍붕어 나오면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쌍붕어 나오면 어떡해요? 못 잡아? 아니 근데 보통 못 잡잖아. 쌍붕어 나오면 어떡해? 나가야 돼? 그냥 쌍붕 나오면 그냥 받아들여야 돼? 이번 주 못 잡는다. <laughs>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냥 자연재해야 그냥? 그 왼쪽이 나올지 오른쪽이 나올지 랜덤. 양쪽이 다 나올지도 랜덤이야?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일단 파티장을 통해 파티 만들어야 돼? 자, 슛! 오. 잠깐, 잠깐, 자. 헤이. 스킬 봉인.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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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떻게 해야 돼? 칸가이로. 칸가이로. 만통 들고 버프 쓰고. 와, 피 다는 것 봐. 와, 심각함. 이거 안 맞는 부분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 어디서 뭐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나? 아, 여기 밑으로 가서 엎드리면 된다고? 여기 가가지고.
아, 버프가 없어지는 게 이게
The game is broken!
아니, 버프 풀린 줄 몰랐어. 아, 그냥 존나 그건데? 그냥 존나 무식한데? 이러면 끝난 거잖아. 아니 씨발 그냥 존나 아니 버프 해제에 걸려가지고 내가 물약을 먹으려고 한 사이에 몸박을 한 번 더 맞아 죽었어. 자, 오늘 마지막으로 찰리 중사한테 그 꼬리 바꿔먹고 획득꼬리 바꿔먹고 방종하겠습니다. 와! 뭐해? 아, 오케이, 오케이. 게임 하지 말라고? 오케이. 내일부터 이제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개 갓게임. 개 비응신 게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내일 봅시다, 내일. 예, 아, 오늘 봅시다, 오늘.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예, 모두 행복하세요.